한국에서의 skill framework는 역량체계라는 이름으로 구축되고 있습니다. 사실 당초에는 학벌이 아닌 능력중심 사회 만드는 국정과제로 국가 역량체계 NQF를 만드는 것이었는데요. 교육부에서는 한국형 국가 역량체계라고 해서 KQF를, 고용노동부에서는 각 산업별로 역량체계인 SQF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NQF를 작동시키기엔 학제 시스템 변경 등 국가 사회적으로 너무 큰 변화가 필요하므로 먼저 산업별로 SQF를 만들어서 작동시킨 후에 NQF를 완성시키는 전략입니다. KQF는 유럽의 EQF를 벤치마킹해서 지식, 기술과 자율성, 책임성을 기준으로 두었고, SQF는 직무 map, 그에 따른 직무 역량 체계, 역량 인정 방안을 만드는 단계로 구축하고 있습니다. 향후에 KQF와 SQF를 연계시키는 노력이 필요할 듯 합니다.